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먼저 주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늘 새벽 미명마다 그렇게 하늘의 감탄의 소리를 들으시고 주님 주시는 그 사랑의 힘으로 사셨던 것처럼 오늘도 주와 깊은 교제 가운데 주님을 힘입어 살기 원하여 은혜를 구하오니 이 시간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11장 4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1장 4절부터 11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얼마 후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하니라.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하니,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하니라. 그러므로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이제 우리가 당신을 찾아온 것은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하려 함이니 그리하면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하매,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하니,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이르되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10장 17절에 직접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말씀입니다. 11장 1절부터 3절이 중간에 있다가 보니까 곧바로 이어지는 말씀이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제 사사로 등장하게 되는 입다가 누구인지 어떤 상황과 형편에 처해 있는지 소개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1절부터 3절이 중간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암몬 자손의 침입이라는 같은 상황 가운데 10장 17절 말씀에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길르앗 백성과 방백들이 서로 누가 먼저 나가서 암몬 자손과 싸울 것이냐 논의했습니다. 그렇게 논의하다가 싸우러 나갈 사람이 없는 거죠. 암몬을 가서 상대하려고 하니까 거기에 필적할 만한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겁니다. 그렇게 논의만 하고 있는데 암몬이 이제 본격적으로 쳐들어오게 되는 상황이 임박해 오니까 결국 자기들이 쫓아냈던 입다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게 되고 있음을 오늘 말씀이 전해줍니다. 5절과 6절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을 치려 할 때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데려오려고 돕 땅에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암몬 자손과 싸우려 하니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이야기합니다. 입다 입장에서는 참 어처구니 없고 황당한 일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7절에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너희가 전에 나를 미워하여 내 아버지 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이제 너희가 환난을 당하였다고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당연한 입다의 반응입니다. 아니, 전에는 너희가 나를 사생자라고 유업을 받을 수 없다고 판결까지 해서 쫓아내더니 이제 도와달라고 나를 찾아오는 게 말이나 되는 얘기냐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에 대해서 길르앗 장로들이 8절에 대답을 하고 있는데 이해를 돕기 위해서 현대인의 성경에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가 당신을 찾아오게 된 것은 당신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암몬 사람들과 싸웁시다. 그러면 당신이 길르앗 사람들의 통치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자 9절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나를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서 암몬 자손과 싸우게 할 때에 만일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게 넘겨주시면 내가 과연 너희의 머리가 되겠느냐. 길르앗 장로들이 자존심 다 내려놓고 입다 당신이 정말 필요합니다. 당신 없으면 우리가 저 암몬 자손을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제발 같이 가서 싸웁시다. 그래서 승리하여 길르앗 사람들의 통치자가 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랬더니 입다가 그저 통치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이 암몬 자손을 그렇게 넘겨주시면 내가 그렇게 되겠느냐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의 합의가 아무리 견고해도, 그러니까 길르앗 장로들이 제발 와서 전쟁하고 승리하고 우리의 통치자가 되어주십시오, 이렇게 합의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입다가 하나님의 승인 없이는 아무리 너희가 나를 통치자 삼는다 해도 그건 그림의 떡에 불과하다. 하나님이 그들을 넘겨주셔야 되지 않겠느냐 라고 이야기하는 입다의 신앙이 여기 반영되어 있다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해석을 하는 학자들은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히 서리라 하신 진리를 아는 그야말로 큰 용사가 바로 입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르앗 장로들도 10절에 여호와는 우리 사이의 증인이시니 당신의 말대로 우리가 그렇게 행하리이다 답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11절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이에 입다가 길르앗 장로들과 함께 가니 백성이 그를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삼은지라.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니라. 분명히 입다도 길르앗 장로들도 하나님께서 암몬을 넘겨주실 때 지도자로 세우기로 했고 하나님께서 이 일의 증인이 되신다고까지 분명히 얘기했는데 아직 암몬과 전쟁을 치르기도 전에 입다를 데려오자마자 자기들의 머리와 장관을 그냥 삼아버립니다. 물론 11절 끝에 입다가 미스바에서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었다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길르앗 사람들은 그럴 수 있어도 입다는 하나님 앞에 올곧게 서서 기도한 믿음의 사람이고 그러니까 이런 입다를 하나님이 사사로 세우셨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다시 말씀을 보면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그럴 수 있습니다. 자기의 말을 다 여호와 앞에 아뢰고 나는 기도했다 하는 경우들이 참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가 무엇인지 돌아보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입니다. 입다가 하나님 앞에 아뢰은 자기의 말은 바로 9절에 장로들에게 했던 말입니다. 암몬을 내 손에 넘겨주시고 나로 이스라엘의 머리가 되게 해달라 하나님께 간구했다는 얘기죠. 앞서 일막의 마지막 사사였던 기드온은 대체 왜 우리가 이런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버리신 것 아닙니까? 과거에 애굽으로부터만 구원하셨고 지금은 잠잠하신 것 아닙니까? 라고 미디안에게 압제당하는 이유와 뜻이 무엇인지 묻고 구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에게 너는 큰 용사다, 이스라엘을 구원해라 할 때 기드온이 아, 냉큼, 아, 나는 지도자구나, 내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면 되겠구나, 예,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대체 어디 있습니까? 왜 우리는 압제당합니까? 이렇게 묻고 구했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막의 첫 사사 입다는 자기의 원함, 자기의 바램, 자기의 뜻만 간구합니다.
소원과 필요를 간구하는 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입다의 간구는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가 왕이 되게 해달라는 간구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임을 우리가 주목해야 된다라는 거죠. 사사기 모든 문제의 근본은 하나님을 왕으로 모실 줄 모르고 스스로 왕이 되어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기 때문인데 입다는 지금 이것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두렵고 떨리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내 마음의 소원이 옳은 것 같고 그것이 맞는 것 같고 그것이 하나님 뜻인 것 같아서 그렇게 기도할 때가 참 많아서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참 두렵습니다. 자기 소견에 스스로 왕이 되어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끌어다가 기도하고 간구하고 있는 거죠. 이를 토대로 다시 되짚어보면 6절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에게 와서 한 첫 마디가 뭐냐면 당신은 와서 우리의 장관이 되라. 8절에 또다시 당신이 우리 길르앗 모든 주민의 머리가 되리라. 그랬던 이유를 우리가 이제 알게 되죠. 입다에게 이스라엘의 머리, 즉 왕이 되고자 하는 욕망이 있었기 때문에 길르앗 장로들이 입다를 설득할 수 있었던 겁니다. 물론 길르앗 장로들과 백성들 역시 하나님이라 아니라 우상이 아니라 이번에는 저 암몬이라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암몬을 물리칠 만한 힘과 능력을 가지고 있는 입다를 왕으로 삼고자 하는 욕망을 가지고 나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이 우리 사이에 증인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결과 10절 하반절에 입다의 말대로 행하겠다 이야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준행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암몬이 쳐들어온 것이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고 내가 그 뜻을 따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말을 그대로 행하겠다, 입다 당신의 말 그대로 행하겠다 다짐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 이어지는 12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사람의 경험과 지혜대로 행하고 있을 뿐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순종하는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저 뒤에 29절에 가서야 그때서야 하나님의 영이 입다에게 임합니다. 원래 일막에 나왔던 사사들을 보면 먼저 하나님의 영이 임하고 그리고 이스라엘의 사사가 됩니다. 그런데 먼저 사사로 세움받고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데 입다는 완전히 거꾸로입니다. 그래서 사사기에 한 번도 입다를 사사라고 기록하지 않다가 12장 7절에 마지막에 입다의 죽음을 기록할 때에야 입다를 사사다라고 겨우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살펴본 것처럼 입다는 부족함이 많고 그 삶이 하나님이라는 정확한 과녁을 벗어나 스스로 왕이 되려는 잘못된 길을 걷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입다도 하나님 붙드시면 그가 얼마든지 구원자 사사가 됨을 보라는 말씀이기는 합니다. 사람에게 희망 없고 하나님께만 오직 소망이 있다라는 말씀이죠. 그러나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는 입다의 모습을 타산지석 삼아 오직 하나님만 왕으로 모시는 바른 길을 걸으며 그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살아가라는 의미가 여기 내포되어 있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이것을 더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런 엇길로 가기를 제발 원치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면 사사기의 이런 입다와 길르앗 사람들의 모습은 기록할 필요가 없죠. 마치 막간에 등장했던 돌라와 야일에 그렇게 기록했던 것처럼 그냥 한마디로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돼서 암몬으로부터 구원했다, 이렇게 한마디만 하고 끝내면 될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길르앗과 입다의 왜곡된 모습을 우리에게 자세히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그래서 먼저 대표적으로 그의 왜곡된 기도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왜냐? 기도는 그 사람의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에 필요, 아픔, 소원, 간구, 소망, 감사, 찬양, 믿음, 모든 것이 자연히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그러니 기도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결국 이 입다의 왜곡된 기도, 즉 자신의 욕망을 이루고자 하나님까지 끌어들이려 하는 이 왜곡된 삶은 후에 입다가 암몬 자손을 넘겨주시면 가장 먼저 승전하고 돌아오는 자기를 영접하는 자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겠다는 말도 안 되는 기도까지 틀어져 버리고 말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 말씀은 우리의 기도를 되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나는 왜 기도하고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살펴 하나님 앞에 바로 아뢰며 간구해야 합니다. 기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고 순종하기 위함입니다. 상황이 이렇고 환경이 이렇고 사람이 이렇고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이게 맞는 것 같은데 하나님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가 아니라는 거죠. 다 내려놓고 하나님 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말씀만 하지 마시고 그게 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 상황과 환경이 도저히 그런 것 같지 않더라도 내가 거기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게 힘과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것이 우리의 기도이어야 하겠죠.
나의 소원과 바람을 아뢰는 이유도 하나님, 나는 이렇게 됐으면 좋겠지만 이게 맞는지 옳은지 복된지 하나도 모릅니다, 하나님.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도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간절히 기도하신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런데 나의 기도는 어떠한가? 정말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것 뒤따라서 나도 그렇게 기도하고 있는가? 그러니 오늘도 선택과 결정, 상황과 환경 앞에 나를 향하신 주의 뜻을 먼저 묻고 구하며 내 바램, 내 계획, 내 소원 이루기 위함이 아니라 주께 순종할 수 있는 힘과 지혜와 은혜를 더해달라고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더 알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면 하나님과 더 친밀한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의 최종 목적은 그것이죠. 하나님과 어떻게 하면 친밀해서 하나님 뜻을 잘 알고 친밀하니까 기꺼이 하나님 뜻을 이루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새벽에도 나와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다 가르쳐 주셨습니다. 아니, 명령해 주셨습니다. 나는 이 명령에 순종하고 있는가? 기도에도 순종하지 못하고 있으니 나머지는 순종하기 어려운 게 어쩌면 당연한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과 영혼에 울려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기도와 간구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며 오늘 살게 하여 주십시오. 내 뜻이 아니라 아버지 뜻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일용할 양식, 오늘 필요한 은혜, 오늘 필요한 능력, 오늘 필요한 물질, 건강 하나님 부어주십시오. 죄와 허물을 가려주시고 사해 주십시오. 영광과 능력과 권세는 오직 아버지께 있습니다. 내 힘 가지고 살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의 본을 따라 만 가지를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라, 이렇게 기도하라. 말씀만 하지 않으시고 늘 그렇게 먼저 기도하며 사셨던 예수님께 부활의 능력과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는 존귀와 영광이 나타났듯이 주님 뒤따라 기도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에게도 참으로 주의 권능과 영광이 호위하며 사람과 사건 가운데 오직 주님의 뜻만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복된 삶 살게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히 하나님 앞에 내 이야기를 아뢰 수 있는 기도의 특권을 주셨는데 이 특권 가지고 내 뜻 이루려 내 소원과 계획대로 행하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가 너무 많음을 이 시간 회개하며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가르쳐 주시고 명하여 주시고 본을 보여주신 예수님 뒤따라 오늘도 기도와 간구로 더욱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주와 친밀한 자리로 나아가기 원하오니 이 기도의 시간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주의 뜻을 먼저 구하고 주와 친밀함으로 주님의 뜻을 행함이 기껍고 즐거운 순종의 사람으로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